365일, 366일, 다시 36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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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366일, 또다시 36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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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0일. 이렇게 3517일을 지내온 금요일 저녁. 아직도 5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카 세월을 아니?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현거한 4.19 민주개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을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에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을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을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12월 4일 아빠가 걱정거리가 있으면 함께 고민하는 딸, 언제나 전교 1등, 사회의 잘못을 가려내고 약자들을 보호하는 판사를 꿈꾸는 박성빈.
박성빈,
12월 5일 손재주가 있어서 화장을 잘하고 뷰티 아티스트가 되어 엄마의 주름살을 펴주는 것이 꿈인 긍이 이혜경.
이혜경,
12월 6일 운동을 하면서 키도 덩치도 마음도 커졌지만 엄마 앞에서는 코맹맹이 소리를 내며 짱구춤을 추는 막내, 항상 웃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정차웅.
정차웅,
12월 8일 성격이 털털하면서도 열정적이라 친구가 많고 인기도 많지만 외로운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미는 동글동글 동글이 김도언.
김도언,
글쓰기나 그림 그리기 등 재주가 많고 연극 배우가 되길 바라는 김빛나라.
김빛나라,
믿음 안에서 자랐고 가족을 삶과 생활의 중심으로 두는 꽁꽁군 박시찬.
박시찬,
12월 9일 어렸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랑 지낸 덕분에 부지런하고 어른스러우면서도 애교를 잘 부려 가족의 연결고리가 되어주는 이민우.
이민우,
세뱃돈을 모아서 아버지께 중고차를 사드릴 정도로 알뜰한 효녀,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고 싶은 박예지.
박예지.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분. 권재근, 권혁규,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